1598년 11월 17일 돌아가시기 이틀 전까지 2539일이에요. 그 중에서 1593일을 일기를 썼습니다. 뭘로? 이 책 7첩이에요. 국보 76호로 되어 있는데요. 이 책이라는 것은 문종이의 글을 써서 책으로 묶어 놓은 겁니다. 원래 첩이라는 말은 비단포의 붓으로 글을 쓴 것을 얘기해요. 근데 이순신 장군께서는 이 옥당지 창호지에 문종이에 쓴 거죠. 이 7첩이 이 책인데 7첩은요 일기입니다. 다. 이 책은 일부의 문서가 들어있어. 장계를 올린 것이나 기타 등등 기록해 놓은 것을 한꺼번에 묶어 놓은 것이죠. 이 9권이죠. 이것을 합쳐서 난중일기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 난중일기를 써놓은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지어진 노래는 어떻게 불려졌을까요?
한산성달 밝은 밤에 기러기 울고 울 때 떨어지는 눈물 모아 비로 적은 난중일기.
눈물 모아 피로 적은 일기.
이 나라 이 결의를 잠시라도 잊은 적이 있었던가.
자, 이 나라 이결애를 잠시라도 잊은 적이 있었던가. 한 맺힌 글자마다 삼천리를 울려노라. 이것이 지금부터 430여 년 전에 대한민국을 지켜낸 장군 이순신의 정신이었습니다. 그것이 그 당시의 시대 정신이었어요. 이순신 장군의 일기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. 날짜와 날씨와 그 다음에 인시, 이렇게 갑을 변경, 이렇게 그 당시에 썼던 표현했던 그런 내용이 적혀 있고, 사람 이름과 심지어 청어 말이 몇 마리, 미역이 얼마인지, 예를 들어서 생선이 몇 두릅인지, 소금이 몇 가마니인지 이런 게 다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기록을 해 놓지 않았다면 오늘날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의 성웅으로, 나라를 구한 성웅으로 추대받기가 상당히 쉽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